네, 안녕하세요. 안병종입니다. 2주 동안 한 번도 안 쉬고 매일 턱걸이를 한다면 몇 개까지 할 수 있을까요? 그 여덟 번째 날입니다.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어제 11개를 했습니다. 조금씩 늘어나다가 어제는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계속 좀 떨어졌습니다. 오늘 다시 도전할 텐데 과연 11개보다 더 많이 할 수 있을까요? 제가 어제 또 실수로 10개를 세르지 않고 바로 11개로 가서 제가 마지막 12개 한 걸로 자막을 넣었던데 어제는 11개 했고요. 어제는 정신도 약간 나갔었고 몸 상태도 약간 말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오늘 다시 힘을 내서 마의 14개의 벽을 한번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덟 번째 날 도전 시작합니다. 화이팅! 오늘은 꼭 14개의 벽을 넘겠습니다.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. 와, 진짜 못하겠다. 오늘도 14개를 드디어 성공했습니다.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입니다. 과연 2주가 지났을 때는 20개를 할 수 있을지 해봐야지 알겠죠? 도전을 멈추지 않고 계속 도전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매일 턱걸이로 건강한 삶을 영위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아, 14개 했다.